2024년 어느 여름, 우리 자매는 태국 여행을 하고 있었다. 도착해서 유명한 사찰부터 유적지란 유적지도 다 둘러보며 무에타이도 구경하고 도저히 못 먹을 것 같은 음식들도 돈 주고 사 먹어봤다. 그렇게 긴 여행 기간이라면 길었던 2주 정도의 여행이 끝나는 마지막 날 밤이었다. 두 자매는 서커스를 구경 갔다. 동물들이 나와서 묘기도 하고 외줄 타는 소녀도 보이고 불쇼도 보고 어마어마한 사자와 장난을 치는 조련사도 봤다. 그렇게 한참 재밌게 보고 있는데 전광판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라고 불빛이 들어왔다. 사람들은 일제히 먹을 것을 공연장 바닥에 던지기 시작했다. 동생이 옆에서 팔꿈치로 툭툭 치길래 쳐다보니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있었다.
언니, 언니. 저거 뭐야?
응, 뭔데? 앞을 봤을 땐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다. 상상으로도 역겨운 뭔지 모를 생명체 같았다. 분명 사람인 건 맞았지만 정상적인 건 왼팔뿐이었다. 오른팔과 두 다리가 있어야 할 위치엔 돼지다리로 보이는 동물의 다리가 꿰매어져 있었다. 코도 없고 코가 있어야 할 위치엔 돼지코가 붙어 있었다. 목에는 봉합 자국이 있는데 계속
꿀.
이란 비명만 질러댔고 꼬리뼈엔 강아지 꼬리 같은 꼬리가 붙어 있었다. 생식기 부분엔 천쪼가리로 가려져 있고 가슴이 있는 걸 봐서 여자였다. 나는 순간 너무 역겨운 걸 참지 못하고 한국어로 욕을 했다. 아, 쉬뿡알. 저게 뭐야? 소름 끼친다. 돈 주고 왔는데 왜 이딴 걸 봐야 돼? 그러자 사람들과 생명체는 일제히 나를 쳐다봤고 나는 급히 쏘리 쏘리를 수차례 반복하며 동생을 데리고 나가려고 했다. 그 순간 이상한 것이 한 팔로 기어서 나를 향해 다가왔다. 겁에 질려 있는데 그 생명체는 모래바닥에 어떤 걸 쓰기 시작했다. 다급히 달려온 써커스 단원들은 채찍질을 하며 그 생명체를 끌고 갔다. 바닥에 적힌 글귀가 희미하게 보였다.
살려주세요. 나는 관광 온 한국 사람이에요.